안녕하세요. 저는 왕샤샤입니다. 저는 2008년 대한민국 처음 입국을 했습니다. 비행기 내리고 바로 성환에 있는 남서울대학교에서 유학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한국에서 생활한 지 벌써 12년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그동안 느낀 대한민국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중국에서 밥을 먹을 때 대나무 젓가락으로 사용을 합니다. 처음에 한국 젓가락을 너무 많이 무거웠습니다. 젓가락질을 잘 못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거의 숟가락으로 밥을 먹었습니다. 젓가락 적응 시간 조금 많이 걸렸습니다. 한국 음식은 김치는 빠질 수가 없죠. 처음에 학교 생활할 때 매일 배가 고팠습니다. 왜냐하면 식사할 때 거의 김치 위주로 먹습니다. 기름 많은 음식 거의 안 먹습니다. 중국에서는 매일 기름 넣고 야채 볶음 같은 음식을 먹었습니다. 갑자기 식성 바꿔서 몸을 적응이 오래 걸렸습니다. 학교 기숙사 생활을 할 때 아침에 누룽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 처음에 제 생각에 학교는 왜 이런 식으로 밥을 주니 탄죽을 우리에게 주더니 너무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처음에 못 먹고 그냥 버렸죠. 며칠 지나서 또 누룽지 나왔습니다. 이번에 저도 많이 당황했습니다. 그래서 학교 선배들에게 여쭤봤어요. 학교는 왜 자꾸 탄죽을 우리에게 줘요? 그때부터 한국에서 누룽지란 음식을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 다음에 누룽지의 고소한 맛이 알고 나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한국 산후조리 할 때 매일 미역국 먹습니다. 우리 집에는 미역국이란 음식이 없습니다. 족발탕, 닭탕, 잉어탕, 야채랑 고기 끓인 국처럼 국물 있는 음식으로 먹습니다. 산모 많이 많이 먹어야 그 영양을 다 애기한테 간다고 해서 애 낳고서 거의 살을 많이 찝니다. 애들도 대부분은 통통합니다. 제 산후조리는 한국에서 했습니다. 매일 미역국 먹느라 많이 지겨웠습니다. 나라마다 문화를 다릅니다. 다 이해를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.